경제 이야기 따라잡기 이십일. 수출입과 국제수지. 주은아, 용돈 기입장 쓰니? 아니, 귀찮아서. <laughs> 그럼 용돈 관리가 안 되잖아. 용돈을 얼마 받고 또 얼마나 쓰고 남는지 모르지? 맞아. 그래서 그런지 매일 용돈이 모자라. 거봐. 우리도 그런데 나라 경제도 외국과의 거래를 정리하여 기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겠어? <laughs> 그래서 우리가 용돈 기입장을 쓰는 것처럼 국제 거래를 기록하는 국제 수지표를 작성하는 거잖아. 오호, <laughs> 제법 똑똑한데? 이번 시간에는 수출과 수입, 그리고 국제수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볼까요? 수출은 국민 소득을 증가시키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따라서 각국은 수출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합니다. 어떤 나라의 상품이 수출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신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는 디램과 티에프티 엘시디 같은 부문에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여 세계 시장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제시장에서 상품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디자인이 뛰어나거나 성능이 좋아야 하는데, 이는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수출은 상품의 경쟁력뿐만 아니라 수입 상대국의 경제 사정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우리 상품을 수입하는 국가의 경제 성장이 빠르고 경기가 좋아지면 이 나라 국민들의 소득은 증가하고 더불어 지출도 늘어납니다. 이 시기에 그들은 자국의 상품뿐만 아니라 외국의 상품 역시 많이 구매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상품을 수입하는 국가의 소득이 증가하면 우리 상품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상품의 주요 수출 상대국인 미국의 경기가 좋아져서 미국 사람들의 소득이 증가하면 한국 상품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서 미국으로의 수출이 늘어나고, 반대로 미국 경기가 나빠지면 우리 상품의 미국 수출은 줄어듭니다. 보통 수출이 좋은 것이라는 입장에서 수입은 좋지 않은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무역은 상대방과 함께하는 상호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외국 상품을 사지 않으면 우리도 외국에 우리 상품을 팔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휴대폰을 수출한 우리 기업은 미국 달러를 수출 대금으로 받을 것입니다. 이 기업은 종업원들에게 월급을 주고 재료를 사기 위해서 달러를 우리의 돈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달러가 필요하여 사려는 사람은 외국 상품을 수입하거나 여행을 하려는 사람입니다. 만일 이와 같은 사람이 없다면 수출하는 기업은 달러를 우리 돈으로 바꿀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수출한 기업은 아무 쓸모도 없는 달러를 받는 대신에 귀중한 휴대폰을 미국에 그저 넘겨준 셈이 됩니다. 따라서 수출과 수입은 같이 일어나야 하며 외국 상품을 사지 않고 외국에다 팔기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입은 원유나 곡물과 같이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을 쉽게 얻을 수 있게 하므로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따라서 수출은 좋고 수입은 나쁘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돈을 버는 진정한 목적은 잘 쓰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여 수출하는 것도 수입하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한 나라가 외국과 행한 모든 국제거래의 기록을 종합한 것이 국제수지입니다. 국제수지는 크게 재화나 서비스를 사고 파는 거래를 나타내는 경상거래와 자본이 이동하는 자본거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국내로 들어온 외화가 국외로 나간 외화보다 많은 경우 흑자라고 하고 반대의 경우 적자라고 합니다. 경상거래를 기록하는 항목은 상품과 서비스의 이동, 그리고 생산 요소가 이동한 결과로 일어나는 거래를 표시합니다. 경상거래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것이 재화와 서비스 거래입니다. 상품의 수출이 증가하거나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 여행객이 증가하면 이 항목이 흑자가 됩니다. 반대로 수입이 늘어나거나 우리 국민들의 외국 여행이 증가하면 적자가 됩니다. 소득 수지는 노동이나 자본과 같은 생산 요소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에 취업하여 버는 돈과 외국에 자본을 투자하여 버는 돈을 기록한 것입니다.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안에서 버는 돈보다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에서 버는 돈이 더 많으면 소득 수지가 흑자가 됩니다. 국제거래의 예를 알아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말 외환위기가 발생하기 직전까지 우리나라는 상품 및 서비스 무역에서 수출 금액보다 수입 금액이 커서 매년 적자를 보고 있었습니다. 곡물, 석유, 전자제품과 같은 유형적인 재화의 국제거래를 나타내는 상품 무역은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적자를 봤지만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흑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 상품 수출이 수입보다 더 많아진 것입니다.
그러나 외국 여행, 특허 사용료, 유학 경비 등 서비스 무역은 여전히 수출보다 수입이 많아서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상품과 서비스의 이동 외에 자본 이동을 보면 외환위기 직후인 천구백구십팔 년을 제외하고는 항상 우리나라가 외국에 투자하는 돈보다 외국인이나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돈이 더 많아서 자본 수지는 늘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외국 자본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방법에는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세요. 수출보다 수입이 더 많아 경상수지가 적자를 보이더라도 자본수지가 흑자가 되어 외국 자본이 많이 들어오면 전체적으로는 국제수지가 균형을 이룹니다. 그러나 경상수지의 적자를 자본수지에서 메우지 못하거나 자본수지마저 적자가 되면 그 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외환으로 적자를 메우거나 외국으로부터 돈을 빌려와야 합니다. 국제수지 적자가 이어지면 외국에서 돈을 빌려와서 메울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 발전을 위해서 어느 정도 외국에 빚을 질 수는 있지만 외채가 지나치게 커지면 국가의 신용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국제금융시장에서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칠 년 말 외환위기를 겪은 이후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천사 년 말 기준으로 이천억 달러에 가까운 많은 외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환 보유액은 국제시장에서 우리나라의 국가 신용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축구 게임. 여러분이 공부한 것을 확인해 볼까요? 지금부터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세요. 맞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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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